그러니까 우르고 존나 거의 약간 그거 누구냐 걔 닮았는데 그거 저기 다크나이트인가? 거기 나왔던 애 다크나이트인가 맞나? 존나 이상한 애 있잖아요. 베인. 베인 베인 닮았는데? 개 무섭게 생겼다. 어, 곡성론 들어야겠다 이번 판. 조금만 더. 괜찮아. 이 솔랭에서 지면은 대회장 가서 이겨요. 대회장 가서 기분 좋게 이길 거야. 세 개 나눠주고 어, 이렇게. 초긍정이라고요? 그렇게라도 생각해야지 기분 좋지 않겠니? <laughs> 거기 가서도 지면은 마음 너무 아프잖아. 도토리님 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클럽 어떻게 들어올 수 있냐고요? 글쎄, 내가 들어보내줘야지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닐까? <laughs> 내, 내 마음 아닐까? 내 마음 안에 들어보던지. 내 마음에 쏙 들면 들어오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들어오면 들어오는 거고 아니면은 뭐 못 들어오는 거고. 쏙 들어오던가 내 마음에 속에. 자나픽 때 싫어했냐고요? 아, 그러니까 내가 진 선픽이었는데 약간 근접 챔프 할 줄 알았는데 지금 잔나를 하길래 마음이 좀 아팠지. 배신자 족속들. 제 마음에 어떻게 들면 되냐고요? 나도 몰라. 그거는 너희들이 찾아야지. <laughs> 아, 일단 잔나 라인전이 너무 약해. 잔나 같은 캐릭 뭐 물론 브라움 브라움 같은 거 상대로는 할 수 있겠다. 브라움 같은 거 상대로는 뭐 어차피 그냥 잔나 이동 속도로 큐피할 수 있으면 좋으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저 알리 같은 확 알리 더블유큐도 막을 자신 있으면은. 가하님 하나 감사합니다. 알리 더블유큐 자, 큐를 막을, 막을 자신 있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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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잠깐만. 모르고 저 스킬 뭐지? 슬로우 걸어놨거든? 어, 저 뭐야 저거? 와, 진짜 존나게 잘 맞춘다. 거의 뭐 접착제네 그냥.
깜짝 놀랐디? 형은 집을 못 가게 하는 편이야. 집을 못 가게 하는 편이야. 거기서 진짜 집 갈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씨발탱. 그만하라고요? 알았어요. 그만할게요. 아, 좀 더 천천히 나갈걸. 아, 집 좀 더 늦게 끊었으면은 상대 씨에스 놓쳤을 텐데. 뭐야? 두 개 쳐줘야 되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뭐야? 황제리 씨야? 이거 되는 거야? 앨리스님 이거 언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난 갈게. 와, 이거 씨발. 뭐야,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건데? 아, 이거 뭐야, 아니, 핑을 두 개 찍었잖아요! 핑을 찍길래. 아니, 핑을 찍길래, 핑을. 아, 이거 진짜 앨리스가 캐리해야 된다, 이거. 모르가나 진짜 개뚜까 맞았다. 잠깐만. 잠깐만. 힐 써놓게 했는데 죽은 거 아니냐? 마음 조금 아프네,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아파, 아프네, 이거. 아, 이거 마음 너무 아프다, 이거. <laughs> 죽으면 어떡해. 친구야. 아, 이게 앨리스가 핑을 찍었는데, 아, 지 정글 루트를 말해준 거네. 아, 쳐주지 마, 이걸. 뭐야, 이거. 아, 마음 너무 아프다, 이거. 진짜. 또 이렇게 박아봐라, 나한테. 아, 뭐야, 이거, 씨발! 저 뭐야? 나한테 돌진하는데? 나 죽은 거 같은데? 마음 너무 아프다. 아, 아, 이게 leash snowball 같은 건가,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모르는 친구야. 근데 이거 라이츠 씨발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랬 때 죽었어, 또. 그래서, 아, 아, 근데 이건 leash는 근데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도 이거 뭐야, 이거. 아, 일렙 때 죽어서 야, 타워 깨졌어, 씨. 타워가 깨졌네? 아, 일 렙 때, 일 렙 때 개똥같이 해가지고. 야, 트타 점프였는데. 아, 죽었으면 안 되는데, 진짜 이거. 야, 퍼비 타워 줘, 퍼비 타워 줘. 주고, 운영으로 잘 leveling 따라가 볼게, 이거.
괜찮아. 원래 우리 팀이 점수가 높아서 이거는 타워를 하나 없이 시작했다고 생각하면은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직. 아, 모르고 스킬을 몰라서. 저 뭐, 스킬 뭐야 저거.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laughs> 포블이 벌써 나왔어. 야, 너 고대주한데 돈 벌겠니 너 이걸로? <laughs> 라인전 해야 되는데. 아, 씨발. 라인 천천히 밀면 돼. 이게 라인이 빨리 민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이렇게 라-, 망해버리면 그냥 라인 천천히 모아서 그냥 상대랑 경험치 조금이라도 벌린 게 나아요. 근데 만약 트타가 다른 라인에 갔다 그러면은 그냥 다른 라인에 알아서 버텨주면 됩니다. 못 버티면 지는 거예요. 상대 뒤에 붙었네. 이것도 진 거예요. <laughs> 조금만 더. <laughs> 쫑알 쫑알 대요. 와, 붙었다 붙었다. 뭔지 몰라도 붙었다. 아, 이거 이기는 건가? 아, 제발! 야, 존나 약해라. 아, 큐 두 개 찍었다 그냥 씨발. 야, 뭔지 몰라도 야, 어, 사는 건가? 사는 거 같은데? 이거 뭐, 뭐라, 뭐 하는 거야 저거 씨발. 저, 뭔 캐릭이야? 어째 봤어야지. 어, 근데 어, 우르곳 샷라인. 어, 뭐야, 미드 솔킬 났다. Oh my god. mid 솔킬 났으면 안 되는데. 마음 아프다. <clears throat> 킬 두 개 찍은 거 좋았다고요? 센스지. 센스. 아, 저 새끼 마스터 이하는 새끼 아니야 저거. 아, 우르르는 너무 억지잖아. 우르르는 너무 억지야 저거. 아, 십오 분 고라니 아직 몰라요 이거 게임. 미드 이거 솔킬 나가지고 기분 조금 상한 겁니까? bottom은 이거 무한 홀딩이다 이제. 아, 미드 근데 타워 밀렸네 이거 설마? 타워 밀리면 안 되는데. 아, 이 게임 안 돼 이러면. 이 어, 아, 일단 내 탓은 아닌 것 같아. 앨리스를 지목하네요. 어, 앨리스 이 킬인데? 앨리스 왜, 앨리스한테 왜 이렇게 화가 났지? 아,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친구들, 조금만 힘내보자고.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 앞에 살짝 홀딩 해주고 계속 홀딩 해야 돼. 아, 지금 이속이 너무 빨라. 어? 아, 그렇지. 아, 우리 top도 있구나. 아, top은 사 대사 게임인 줄 알았어. top이 <clears throat> 죽은 것 같은데 또 죽고 나서 지지라고 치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음. <laughs> 카시오페아 화가 좀 많이 났네. 왜 이렇게 화가 났을까? 너무 준비. 아, 우르고 궁은 뭐야?
학살 중입니다.
거기서 왜 이렇게 대기해 이거? 내가 대신 쳐줘야 되나 그거? 너무 무섭게 왜 이렇게 대기해? 마음 너무 아프게. 평타 하고 평타. <clears throat> 점점 크자 이렇게 해서. 오, 야, 야, 우리가 뭔지 몰라도, 야, 우리가 존나 강하다. 야, 야, 다 죽는 거 아니냐? 와, 뭐야 이거? 오, 우리가 막 끌려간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가 막 끌려가는데? 아, 못 먹었다. 아, 체력 이십오 퍼센트 아래면 즉사시켜요? 오, 개쩐다. 어. 오, 그냥 끌어오는 게 다가 아니야? 음.
생명과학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생각하는 열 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나르가 바로 거기 갈렸나 보네, 그러면.
우르곳궁 칼리궁으로 씹을 수 있어요. 체인 당기기 전에.
무슨 말이에요? 칼리 경우에 모든 스킬을 다 씹는 걸로 알고 있는데. 칼리는 모든 다 스킬 다 씹죠. 상대 비에프? 괜찮네. 지금, 지금은 템 살짝 비슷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았네. 지금 제 트타랑 좀 비슷한데 템이? 나 근데 왜 궁 안 찍었었나? 궁 안 찍었었나 보네 나? <clears throat> 아, 알리가 오렙이구나. 아까도 안 찍을 것 같은데. 도망가네. 우리가 지는 싸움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패기에 쫀 것 같은데? <laughs> 패기. 절대 판정도, 절대 판정이 뭐예요? 절대 판정이라는 게 뭐예요? 칼리궁은 그냥 다 씹어오는 건데, 뭐든 간에. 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그거 도망가야지.
호잇. 야, 잠깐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 끌려가 죽었나 본데? 오, 잡, 잡나? 와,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좀 아쉬운데? 아, 이러면, 이러면 또 다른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힐! 아, 힐 못 눌렀다. 씨발, 힐 눌렀어야 되는데.
아군이
아, 힐 눌렀으면 좀 오래 버텼는데. 아, 내가 힐을 왜 안 눌렀냐면, 카시랑 같이 받으려고. 아. 하, 카시랑 힐 같이 써주려다가, 씨발. 아, 버틸 줄 알았는데. 안 버텨지네. 딜이 세긴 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bottom 라인 진짜 개쓰레기인데, 이거 top, top 라인 가기 너무 미안하다, 타라, 나라한테. 카시가 너무 잘해서 비볐다. bottom 라인 진짜 세상에서 미, 제일 미안하다, 이거. 어, 카시가 가나요, bottom 라인? 와, 너가 천사가 아닌가 싶어, 나는. 우리 top으로 가자, top으로. 모르가나야, top으로 와! 우리 타워 생겼다. 우리 타워 생겼다, 타워. 우리 둘 새 타워 생겼다. 어. 아, 이길만해, 이거. 모르가나. 모르가나라서 이길만해. 모르가나라서 지, 이길만한 건 아니긴 한데. 모르가나 그렇다고 좋은 캐릭은 아닌데. 어, 뭐야, 이 삥난 줄? <clears throat> 어, 트타 저기 있다. 아, 오리아나 먼저 돌지 않을까? <clears throat> 아우, 씨발, 이가 삥났지? 이 돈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조금만 더. 오, top 밀었다, 이러면. 오, 알리스타가 여기 없나 본데? 아, 좀, 그만, 그만, 천천히 땡길걸. 미안하다. 아, 아, 오리아나 고, 아, 아, 왜 이렇게 일찍 땡겼지? 야, 야, 죽었는데? 아, 공 너무 빨리 땡겼다. 아, 씨, sorry, sorry. Sorry, sorry. 아, 순간 모르가나 죽는다고 생각했어. 아, 씨발, 땡겼으면 안 되는데, 절대. 이게 안 맞네. 오, 왜 이렇게 무섭게 들어와? 이겼다. <clears throat> 와, 이러면 다 풀렸다. Good.
다행이야. 다행이야. <clears throat> 한 라인 더 밀까?
포탑을
욕심인가?
제압되었습니다.
한 라인 더 되나 이거? 어, 아, 불령이 있다. <clears throat> 큐플? 네, 큐플 해서 상대가 반응하기 힘들었어. 아, 되게 기분 좋게 잡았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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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내가 상대보다 템 잘 떴다. 개이득. 완전 이득. <clears throat> 저번에 연습한 큐플이냐고요? 무슨 소리. 각이 나와서 풀큐는 반응할 만한데 큐플은 반응하기 좀 힘들어서. 이 정도? <laughs> 솔직히 방금 죽이고 솔직히 풀큐 맞았을 때 뿌듯하긴 했어요. 솔직한 남자니까 또. 이런 거에는 진짜 솔직하면 그냥 백 퍼센트니까. 별 걸렸으면 유튜버 이라고요? 뭔 소리야. 아, 이긴 판 하나 올라가야 돼 이거 하루마다. 아, 이긴 판 한 번도 없으면 마음 좀 아파. 트타 저기 집 가고. 아, 이게, 이게 삑이 난다고? 원래 저 막타 치면서 하면 삑 안 나는데.
와!
칼리 같은 캐릭터 약간 잔버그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야, 제이스 이큐에 탈리아 피 육십 퍼센트가 나갔는데? 실화냐 이거?
잔버그도 되게 많은 것 같아. 이거 먹을까 그냥? 치면 되지 않을까? 먹은 거 아니야? 우리 건데 이거? 벽 넘어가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위급한 상황이 아니니까. 터트려놔야지. 치우면 되는 거 아니니? <clears throat> 벽 넘기 개웃기다고요? <clears throat> top으로 가야겠다. 이제, 이제 저희가 라인을 밀고 미드로 왔잖아요. 이제 그럼 얘네 턴인 거야. 얘네가 이제 bottom에 쓴, 미드에 쓴 턴이고, 이제 bottom도 지금 라인을 밀고 움직이니까 이제 얘네 턴. 우리 지금 방금, 그러니까 우리는 턴을 전령에 쓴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한 턴 무조건 빼야 돼. 근데 여기서 이제 개무리 하면은 우리 라인이 안 좋아지고, 여기서 싸움도 일어나면 우리가 손해를 보는 거죠. 싸움을 져도 이기, 이기든 지든. 이기든 지든 무조건 손해를 보는 거예요. 이 싸움, 여기 싸움에서. <clears throat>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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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이.
이게 좀 좋기는 해, 칼리가. <clears throat> 아니, 그니까, 그니까, 기, 약간 개, 뭐, 뭘 알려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게임의 흐름을 알려주는 거죠, 그냥. 뭐, 팁이다 이런 게 아니라. 꿀팁이라고 한 새끼는 진짜, 너희들이 최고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게임의 흐름을, 흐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서포, 맞아. 서포 목숨을 하나 늘려주는 셈이지, 이게. 영업 비밀 아니냐고요? 영업 비밀 같은 것도 없죠. 그냥 솔직히 말해서. <clears throat> 영업 비밀 할 게 있나? 그냥 약간 기본적인 운영 틀이죠. 그냥 이런 게. 영업 같은 느낌이 아니라. 야, 가겠다, 너. 그러니까 내 턴 때 내가 이득 보는 거고, 상대 턴 때 한번 빼주는 거예요. 근데 상대 턴 때 무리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갈렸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 턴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얘네가 top을 밀고 집 갔잖아요. 그럼 얘네 턴인 거야, 한 번은. 그럼 그 타임 동안 사려야 돼. 무슨 진리야, 이거는. <clears throat> 알리가 저기서 핑크 지고 있네. 슌마님 하나 완전. 이거 모르면 심해 살라고요? 살고 계시지 않아요, 이미? 장난입니다. 아마 이거 알리가 트타를 봐주러 올 거예요. 왜냐면 알리는 아니면 사람이 아니거든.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십일 렙 되면 궁 범위가 늘어나는 건가? 아닌데? 맞나? 궁 범위가 늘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날아가는 범위가 좀 나-, 늘어나는 건가? 챔피언만 때리는 키는 T로 하고 있고요. 생각보다 잘 안 씁니다. 아, 쿨 좀 짧아지는 건가? 음, 전령 좀 쓰고 싶은데. 전령 쓸 곳을 찾아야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카지가 사이드 간대. 오케이. 전령.
황희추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제 배운 벽 넘어 다니면서 파이팅 보여주세요.
벽 넘어다니는 파이팅. <clears throat> 전령을 써야 되는데, 일단. 전령 mid나 bottom만 썼으면 좋겠는데. 전령 곧 끝나거든? bottom에 쓰는 것도 괜찮은데. 아, 미드 쓰면 못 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잠깐만, 이러면 밀겠다. 밀만 하겠다. 못 밀 것 같기도 하고. 도망가야겠다. 그냥 bottom에 쓰고 어그로 끌게 만들고 하는 거? 아, 이러면 타워 하나도 못 밀었네.
라카, 아, 이게 나르가 사이드 잘 이기고 있었는데 이러면 또 top 또 잘릴 것 같다. 예를 들어 이 솔랭에서는 그러니까 그게 약간 그런 기본적인 틀 같은 게 사이드 운영을 하는 건데 솔랭에서는 솔직히 잘 안 되죠. 왜냐면은 <laughs> 누가 없어졌다고 말 못 해주잖아 얘들한테. <laughs> 그리고 말도 안 듣잖아 진짜. 아, 이럴 때 개빡쳐. 와드 여덟, 여덟, 여덟 번 써야 됐대. 서포트 할 때 개빡쳐. 저 와드 여덟 번 치는 거. 이거 사야 되나? 아무튼 뭐 가야 되지? 아, 카시가 이쯤 되면 이기나? 아, 사이드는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돈 경험치도 좋다고요? 아, 난 그, 저 서포트 공속으로 저거 치는 게 개빡치던데. 이제 오리가, 이제 오리는 미드가 수동적인 캐릭이니까 이 미드 일 차를 밀면 게임이 되게 편해져요. 근데 오리가 여기 top으로 가네? 옆에, 옆에 누구 있는데? 저 무슨 캐릭인지, 아, 저 캐릭이 뭔지 모르겠어. 뭐 슬로우 같은 건 있나? <clears throat> 어, 오리 보였다. 오리 보이면 깝쳐도 되지. <clears throat> 핑크 지워도 되지 않나? 자야궁이야? 자야궁은 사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 죽었네. 자야궁은 사기죠. 자야궁은 엄연히 사기가 맞습니다. 호이, 토이. 이거 와드였네. 왠지 깝치더라. <clears throat> 아, 이게 사이, 그래서 사이드가 지면 답이 없긴 한데, 사이드가 지네. 나르는 사이드를 이기고, 저 카시는 좀 사이드를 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르고 좀 센 건가? 아, 난 딜을 아예 모르겠어서. 좀 아프네. <clears throat> bottom 민 거 같은데, 나르가? <coughs> 직강 가면은 사인 받을 수 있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기면은 받을 수 있겠죠? 그렇네. 이기면 게임 받을 수 있네. 지면 못 받네. <laughs> 아이, 뭐야 돼. 게임 너무 답답한데. 뭔가 친구들이 시야를 먹고 알아서 해줬으면 좋겠다. <clears throat> 넘나 그냥 무난하게 파밍하는 것. 이거로는 뭐 갈 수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끊임없이 죽는구먼. 그리고 저렇게 안 죽으려면은 시야를 같이 먹으러 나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빠바바. 죽었네요, top이. 궁을 쓰는 걸 보아하니 이게 가망이 없습니다. 죽었습니다. 쓸데없는 질문은 강퇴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야, 이거 아니잖아. 언제 왔어 또. 아, 게임 근데 존나 답도 없는데 이거? 야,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대회 때 이십, 삼십 분 동안 킬도 안 나오고 그러면 안 답답하나요? 대신 운영으로 타워를 가져가거나 그러잖아. 이게 킬 같은 건 안 나도 서로 운영적으로 이제 타워 가져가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답답하진 않아요. 우리가 뭔가 이득을 챙기고 있으면은 전혀 안 답답하지. 카지 안 좋은 것 같다고요? 그쵸. 얘는 라인전에서 못 굴리면 똥캐예요, 똥캐. 라인전, 라인전을 세게 해서 진짜 그 대회에서 크라운이 하는 것처럼 솔킬 내고 그지랄 나면은 어, 끝도 없이 굴러가는 거고. 아, 우르곳 한번 맞아보고 싶은데. 우르곳, 우르곳 좀 약간 개피 때 막 아예 끌어가는 건가? 블리츠처럼. 써줘야겠다. 이미 죽은 거 아니야 너? 천천히 나올래? 그렇지. <laughs> 아, 근데 우르곳 또 이렇게 막상 맞을 순 없잖아 또 이렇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쵸. 오히려 킬 안 나는 게 불안하지. 차라리 퍼블이 우리 쪽이는 아니구나. 그것도 아니구나. 우리 쪽이 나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적이 죽는 게 베스트긴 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저 와, 뭐 옛날 우르곳 생각 때문에 이거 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호잇? <clears throat> 알리가 이제 각을 볼 거야. 오, 알리스타 잘 뛰었어요. <clears throat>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길 수 없군. 근데 제주도는 핑이 살짝 높다던데, 그 라봉이 말로는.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핑이 살짝 높다고 들었어. 아닌가? 그러니까 약간 서울은 우리 팔이잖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주도는 좀 높다고 들었어.
호잇, 호잇. 밖으로 넘어갔을 것 같은데. 벽 넘어가라!
풍각김정은 대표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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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택 올랐다. <laughs> 킹아 김종인님, 아, 백 개 고맙습니다.
아군이
고맙습니다. 부산은 십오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약간 북미처럼, 북미는 약간 핑이 다 제각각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막 핑이 좀 높다고 들었어. 그렇게 엄청 높은 건 아니고 한 십 몇 대? 아니야, 그거는 너희들 컴퓨터가 안 좋아서 높은 거야, 그거. 핑은. <clears throat> 몰란, 몰리나르님 새해 고맙습니다. 모르겠어요. 근데 이번 판은 그냥, 그냥 우르곳이랑 관계없이 게임이 터져서 바텀 타워도 사 분에 나갔나? <laughs>
우와, 이거 뭐야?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끝났다.